안녕하세요, Jeong HyungKi입니다. 이 tutorial에서는 TestDrive로 매우 간단한 Processor 설계를 하고 소프트웨어로 설계한 프로세서를 제어하는 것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피씨에는 TestDrive가 이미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피, profile도 같이 설치되어 있는데 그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고요. 만약에 컴퓨터에 설치가 안 됐으면 TestDrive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설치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프로젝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estDrive가 정상적으로 설치를 하셨다면 지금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매우 간단한 프로세서를 한번 설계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몇 가지 설정을 같이 맞춰야 될 부분이 있, 있습니다. 일단 프로세서를 설계를 할 때 verilog로 설계할 거고 시뮬레이션 타입으로 저희가 하기 때문에 하위 시스템이 어, 시뮬레이션으로 맞춰져 있어야 됩니다. 또한 소스를 변경했을 때 별도의 컴, 컴파일이나 합성 없이 자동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build 자동화도 true로 변경하시고요. 그리고 하드웨어가 동작할 때 실시간으로 외부 출력을 볼 수 있도록 외부 출력을 interact mode로 설정합니다. 먼저 하드웨어 쪽을 한번 설계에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시스템 map에서 verilog 폴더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면 모든 하드웨어는 이쪽에서 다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한번 폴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한 프로세서니까 이름도 Simple Processor 하고요. verilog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Simple Processor 그리고 verilog가 되고요. 이 부분을 설계를 할 때 이쪽 오른쪽이 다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데 자동으로 추가되기 위해서는 하나 더 파일이 필요합니다. 다른 폴더에서 한번 카피를 할게요. top 점 list 이거를 카피를 해서 옮겨놓겠습니다. 내부에 top design 이름이 있는데 이 top design 이름을, 이름을 Simple Processor로 맞추겠습니다. Simple Processor 점 v 맞추고요. 여기까지 완료됐었으면 이제 TestDrive를 껐다가 다시 키웁니다. 그러면 맨 마지막에 이와 같이 TestDrive 맨 마지막에 Simple Processor 점 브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디자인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빈 디자인이죠.
빈 디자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TestDrive 사용하는 프로세서의 모든 top 디자인은 이름이 top으로 정해, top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하실 때 상위 top은 무조건 top 이름으로 일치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모드를 나열하고요. 포트 리스트가 네 개의 시그널이 존재합니다. 일단 main clock, 그리고 negative reset, 그리고 출력으로 interrupt, 그리고 코어 상태 busy, 아이피의 busy 상태를 알리는 busy 출력이 존재를 해야 됩니다. 저장을 하면 자동으로 build를 하겠죠. 예, 그리고 얘를 실행해 보면 아직 소프트는 build가 안 됐기 때문에 한번 build를 전체를 다시 한번 build를 한번 실행하겠습니다. 이 과정 한 번만 필요합니다. 더미를 실행하는 거는 어, 더미의 이 소스 프로그램에 아무것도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부 프로그램 보게 되면 이걸 실행하는 거는 test dummy를 실행하는 것과 동일한 결과를 갖습니다. 실제 컴파일 되는 것도 이거고요. 그래서 실행해 보면 파형이 생기는데 파형에 지금 같은 방금 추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좀 줌을 다운 시키고요. 그리고 보통 clock, reset, busy, none 나가죠. busy가 지금 랜덤하게 일이 잡혀 있는데 프로세서가 무한정 진행되고 있는 거죠. 일단은 강제로 종료를 시키겠습니다. test bench dummy를 dummy를 종료시키고 현재 거를 상태를 일단 파형을 저장합니다. 저장을 누르면 simple processor에 이게 생기죠. 그래서 다음번에 또 실행하게 되면 같은 파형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쓰지 않는 인터럽트와 busy를 영으로 어, assign 해보겠, assign하고 진행하겠습니다. busy가 영이 아닐 경우는 파형이 계속 누적돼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두 개의 인터럽트랑 busy가 영으로 초기화하고 하는 게 일단 먼저 해야 됩니다. 예, 더미를 실행하면 아까 설정한 파일, 설정한 시그널도 그대로 보이고요. busy가 영, busy가 영이기 때문에 리셋이 끝나는 시점에서 약 네 clock 정도만 중, 실행을 하고 멈춰있는 상태가 됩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소프트로 이 프로세스를 제어하기 전에 먼저 버스가 필요하겠죠. 버스를 넣기 위해서는 어, 이미 만들어진 template 버스, 버스 functional 모델이 있는데 그것들을 추가해야 됩니다. 내부에 존재하는 버스 function은 function 모델은 어, 암사의 에이피비 버스 그리고 에이엑스아이 포 read 버스, read 버스랑 에이엑스아이 포 마스터 버스가 존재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매우 간단하게 테스트 용도로 가상의 slave 버스가 하나 존재를 합니다. 이쪽 열어보면 실제로 버스 형태로 되어 있죠. 나머지 것들은 slave를 지금은 먼저 쉽게 진행하기 위해서 가장 간단하게 설계된 virtual slave를 한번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름은 slave로 slave 맞추고요. 그리고 타이틀은 필요 없고 slave의 시작 주소를 지정해주고 그리고 slave의 address space를 또 지정해줘야 됩니다. Slave의 base 시작 주소는 slave가 영 번지부터 시작할 건지 또는 뭐 정해지는 번지부터 시작할 건지를 정하, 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번 천 번지로 시, 설계를 할 거고요. 이 말은 이 slave를 또 여러 개 넣어서 소프트가 제어할 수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address는 십육으로 해서 육십사 킬로바이트 정도로 메모리 영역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스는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slave 측에서 따로 어, interactive하게 받아서 반, 보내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마스터 쪽, 그 버스 마스터 쪽에서 그냥 write enable address 주소를 주면 무조건 던져 slave가 가는 건져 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 부분을 집어넣겠습니다. 일단은 좀 지루할 수 있는데 좀 빠르게 clock, main clock이군요. 그리고 negative reset 있고 몇 개 더 시그널 있네요. Slave write enable, slave read enable 있고 그리고 주소 slave write address, slave read address, 그리고 데이터, 데이터는 삼십이 비트로 slave write data, slave read data 이렇게 다시 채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어, 저장을 했는데 아, 지금 방금 설계한 이 프로세스 안에 이 부분의 디자인이 추가가 안 됐죠. 그 부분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추가를 하려면 include 지금 이쪽 에이치디엘에서 top이 HDL root, root이기 때문에 그 하위에 있는 디렉토리 top에 방금 사용한 slave bus functional model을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테스트, TestDrive가 컴파일을 할 거고요. 이 부분을 소프트, 더미 소프트를 한번 실행해 보면 이제 시그널들이 더 추가된 걸 알 수 있죠. 이걸 한번 보고요. 일단은 얘는 다시 decimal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코멘트를 하나 더 집어넣죠. Slave 보기 좋게 read가 이쪽, read enable 위쪽 위쪽으로 하고 또 하나는 slave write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저장, 컨트롤 S를 한번 눌러 저장을 하고요. 다시 종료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시그널 보기 위해서 이렇게 했으면 어, 소프트웨어를 한번 제어를 해볼게요. 이제는 여기까지 왔었으면 소프트웨어는 test bench 폴더 안에 들어있습니다. Test bench 폴더를 보시면 어, 몇 개가 있는데 방금 실행한 더미 프로세서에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이쪽 점 프로젝트 점 배치 파일을 실행하면 Eclipse 프로젝트를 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부에 달러 main 점 씨피피가 존재를 하는데 이렇게요. main 점 씨피피가 존재하는데 이 부분을 어, 수정해서 나오는 거죠. 여기 보면 current system 출력, 그 다음에 dummy process is done 이 여기 들어있는 겁니다. 지금 보이는 게 약간 좀 이상해 보이는데 요거는 그냥 C예요. 씨 플러스 플러스에 있는 클래스 선언해 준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instance name입니다.
이 클래스의 instance name을 강제로 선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test bench 요거 framework 이 안에 들어있는 거죠. 실제 main은 test bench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방금 생성된 instance를 받아서 거기에 initialize 그리고 to test bench 그 다음에 release를 호출하게 되면 이 함수 안에서 또 on initialize, on test bench, on release 순서로 순서대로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은 레지스터를 한번 직접 접근해 보죠. 어, pdk 이렇게 하면 몇 가지 여러 가지 존재하고 있는데 일단은 reg writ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Reg write, write는 어, 잘 안 보이네요. Write는 저희가 영 번에 백 한번 그냥 삼으로 영 번째 삼으로 해보죠. 쓰게 되면 어, 백그라운드로 돌고 있네요. 뭔가? 음, 다시 네, 정상적으로 다 컴파일 됐습니다. 더미를 실행하면 어, 실제로 버스 버스 slave slave 쪽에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리고 에러가 에러를 보면 레지스터에 address가 영 번지가 쓰였다는 거죠. 근데 invalid한 동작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드웨어가 지금 상위 베이스 주소가 천번지예요. 그래서 그 위에 천번지부터 육십사 킬로바이트이기 때문에 그 안을 접근해야 되는데 다른 영역을 접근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다가는 영 엑스 백을 접근해야 정상적인 동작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소프트를 다시 수정했고요. TestDrive가 자동 build를 했고 실행을 하게 되면 참 이와 같이 어, 주소가 hexa로 봐야겠네요. Hexa로 보고 얘도 hexa를 보면 소프트에서 전달한, 전달한 게 slave 버스로 write 포트 쪽에 천번 번지부터 삼이란 값이 들어온 겁니다. 삼이란 값이 들어와서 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좀 의아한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 이게 초기화되지 않은 값들인데 아는 값들이 매번 바뀌거든요. 보시면 얘를 실행할 때마다 계속 값이 바뀌죠. 그죠?
그 이유는 어, 내부의 verilator라는 Verilog를 C로 conversion하는 컴파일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 verilator tool에서 내부에 여, 그 초기화되지 않은 값들에 대해서는 랜덤, 랜덤한 변수로 초기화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 영향을 받은 거예요. 시, 실제로 SystemVerilog도 two, two, 상, two state가 있고 Verilog에는 이제 제삼 상태가 존재를 하고 있죠. X나 Z를 표현할 수 있는. 근데 그런 부분이 없는 대신에 엔씨가 그런 계열인데 없는 대신에 이제 엔씨 쪽보다는 이제 십 배 정도 더 빠른 속도를 보이는, 보이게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되고요. 하는 김에 어, 하나를 더 넣죠. 어, 이건 좀 이따 하고 이제 하드웨어에서 실제로 값을 저, 저장받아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지스터 연산, 뭔가 프로세서니까 연산을 해야겠죠? A와 B를 받아서 여기에 넣는 걸 해볼게요. 저장을 해보고 일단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에 어떻게 초기화 되는지. 아, 여기에 A와 B, 어, A가 B가 안 돼, 안 돼, 어, 자꾸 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저장. 네. 그리고 실행을 하면 제가 빨리 눌렀나 봐요. 실행을. 컴파일 중에 중간에 A, B를 넣고 보시게 되면 뭐 컨트롤 S를 눌러서 지금 현재 출력되는 파형 상태를 유지한 다음에 이 값들이 실행될 때마다 바뀌어요. 레지스터 선언했지만, 그죠? 일단은 그래서 항상 어, 디자인이 정상적으로 돌기 위해서는 리셋을 사용해서 이제 레지스터를 초기화하는 방법이 필요한 거죠. 일단 초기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Always pause edge main clock neg edge and reset and reset을 사용해야 되죠. 여기다가 A는 영, B도 영 이렇게 저장하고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좀 기다리고 실행하면 이제 A와 B가 정상적으로 영으로 초기화된 상태로 유지돼서 리셋이 풀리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여기까지 되어 있고요. 이제 slave 레지스터부터 직접을 받아야겠죠. Slave도 slave는 write 포트에서 받아야 되니까 write enable일 때일 거고요. 그 다음에 어드레스에 따라서 A와 B를 구분해서 받아야겠죠. 어, 스위, 아, 여기는 C가 아니죠. 케이스로 하면 됐지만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겠네요. 이 부분으로 D, 저희가 D로 하면 안 되겠네요. hexa code로 일공공공 일공공공일 경우가 되고요. 만약에 어, 이렇게 한 다음에 A는 음, 입력 데이터, write 데이터 이렇게 하고 B도 B도 이게 삼십 비트니까 사 바이트 단위, 사, 사 바이트 단위로 어드레스가 증가되거든요. 그래서 일공공사일 때 B를 값을 집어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었으면 이제 B는 초기 상태로 그냥 유지되어 있는 거고 A는 바로 앞에 write enable 왔고 어, 아까 바꿨었는데 hexa code로 바꾸고 일공공공일 때 A가 바뀌게 되는 거죠. 삼으로. 다시 파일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이제는 그 소프트에서 아까 B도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B도 사였죠. 얘는 한 십이로 변경하고 됐죠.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 아, 네. 이 부분이 C인데 데이터를 decimal 바꿀게요. 일공공공일 때 삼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일공공사일 때 십이가 들어간 건 소프트 간지시죠. 그리고 하드웨어가 해당되는 레지스터가 여기 들어왔을 때 그 다음 clock에 A가 삼이 들어가게 되고요. 얘도 decimal로. 그리고 그 다음 clock에 어, 십이가 저장되어 있죠. 지금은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이 slave가 굉장히 짧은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들어오게 돼 있죠. 실제로는 여기가 사이가 굉장히 멀어지게 되는 텐데 어쨌든 어, 동작상으로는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단 아, 이거를 다시 소프트에서 꺼내서 읽을 결과를 읽어야겠죠. 일단은 연산을 해야 되니까 연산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어, y요. 연산을 한번 더하기 연산을 해볼게요. result는 a 더하기 b.
네, 백그라운드로 자동으로 컴파일 할 거고요. 다 기다리시고 충분히 실행하면 이제 result가 아마 나올 거예요. result가 있고요. 얘도 decimal 저장하면 어, 삼과 십오가 저장이 되어 있네요. 예, 아까 decimal 바꿔서 하는데, 예, 십오가 십이 더하기 삼이니까 십오가 되겠죠. 저장하고 어, 이제는 값을 한번 읽어볼게요. printf 소프트에서 result는 mpddk reg read, 이것도 주소도 같아야겠죠? 천백 저장, 실행. 물론 소프트는 읽어요. 읽는데 문제는 뭐냐면 어, read data가 저희가 아직 아무 값도 줘, 주지 않았죠. 하드웨어적으로 얘를 줘야 되는데 예, 이거를 실제로 줘야, 줘야 되겠습니다. 육, 칠이죠. 이게 어, 얘는 얘는 decimal이 약간 hexa였나 보네요. 얘를 어, 변경 assign할 결과를 실제로 assign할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어, 또 read data겠죠? 이 read data를 assign 하겠습니다. assign result로 저장. 다시 실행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어, 십, 이게 십오죠? 십오인가요? 어, decimal 십오가 해당되는 주소 read할 때 들어온 걸 알 수 있죠. 소프트웨어도 아마도 십, 예, 십오가 저장돼서 출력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소프트를 한 다른 값을 집어넣을까요? 한 여기다가 뭐 이십, 얘는 삼십이, 그럼 육, 오십이가 저장되네요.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갖고 종료하면 이제 소프트에서 오십이가 출력됩니다. 다시 켜고, 아, 이거랑 별도로 별, 이게 top design을 이렇게 한 거고요. 그 외에 또 시뮬레이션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아, 디, 네, 한번 이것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저희가 맨 처음 할 때 top design만 넣어놨었죠. 옵션 한번 적어놨겠습니다. Define A 옵션 define B 정도로 저장 하고 얘를 한 다시 껐다 킵니다.
그러면 저희가 여기에 저희가 선택하지 못했던 것들이 튕겨 나와요. 물론 값을 직접 써도 됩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게 define 되겠죠. A를 누르면 하드웨어는 무조건 다시 할, build 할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그걸 적용할 수가 있어요. define A인지 A에 따라서 그래서 sharp if def 어, define A일 경우는 더하기 end if, 그리고 if define define B일 경우 end end if, 얘는 곱하기로 한번 볼게요. 예. 현재 더하기로 됐을, 더하기로 되어 있어요. Interactive mode 잠깐 끄고 소프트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빠르게. 그러면 저희가 뭘 넣었죠? 값을 소프트로 이십과 삼십이를 했으면 더하기인 거죠. 예, 그리고 얘를 B로 바꾸면 하드는 다시 build할 거고요. 아마 이게 사용될 겁니다. 이십과 뭐였죠? 또 삼십이를 곱을 해야 되는 거죠. 육십, 육백사십이 나오나요? 한번 보이죠? 예, 육백사십이 결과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이제 전체 소프트웨어를 버스를 통해서 실제 하드웨어까지 제어하는 거를 보인 거고요. 여기서 설계한 요 부분, 이, 이 부분을 다른 버스로 대체해서 mastering도 할 수 있고요. 또는 slave를 받아서, 받아서 그 밑에 단에 새로운 아이피를 설계를 하고 모델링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마다 지금 보면 아까 잠깐 설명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중간에 이게 퍽 튀어나왔을 거예요. 이게 소스 코드를 자동으로 바꾸면 이 부분이 어, 개발자 서명 부분이 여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동으로. 물론 여기 있는 내용은 음, 프로그램, 그죠? 프로그램의 프로젝트, 여기서부터 시작해보죠. 메이트너에 이 안에 code insertion 부분이 있어요. 이게 그냥 그대로 내용이 들어갑니다. 약간 추가된 부분이 타이틀, 데이트, 현재 날짜랑 author가 들어가, author 이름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런 게 있고요. 예. 그 외에 또 여러 개 있는데 지금 오늘 오늘 tutorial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